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5년 11월 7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일주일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수요일부터 해서 지금 오늘까지 지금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오늘 먼저 시장 살펴보시면 코스피가 1.81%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개인이 매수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고, 코스닥은 2.38% 하락을 하면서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기관이 팔았습니다. 양 시장 다 장 초반만 해도 외국인이 매수세로 시작을 했는데 장 중간만 해도 매도세로 바뀌고, 오후부터는 다시 외국인이 조금씩 조금씩 사긴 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는 매도로 잡혔고요. 코스닥은 매수로 바뀌고 전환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뭐 환율 영향도 있고, 미국 쪽에서 AI 버블, 그 다음에 뭐 뉴욕 시장, 그 다음에 일자리, 뭐 온갖 것 지금 뭐 조정받을 때는 이유들은 여러 가지로 갖다 붙이면 다 이유가 되는 상황입니다. 뭐 일단 뭐 일자리 감소 부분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로 또 이어질 거기 때문에 충분히 호재로 바뀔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이 미국 중간선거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지금 궁지에 좀 몰리는 것 같은 상황이지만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셧다운이 또 풀린 쪽으로 방향을 틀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또 갑자기 악재가 호재로 바뀔 수도 있는 분명히 이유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뭐 코스피 같은 경우 4,000포인트를 이탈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clears throat> 이 정도 조정을 겪어야 지금 B2로 뛰어들었던 개미들을 어느 정도 반대매매로 이끄는 분위기가 조성이 됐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여튼 주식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있는 돈으로 하셔라. 큰 돈 놓고 큰 돈 먹기 싸움을 하다가는 정말 이렇게 휘청휘청하면 돈도 다 날려먹는 아주 안 좋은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윳돈으로 하시고 현금으로 하셔라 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HLB는 5.74% 하락을 하면서 47,600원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때까지 기록을 했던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는 상황인데, 이건 뭐 HLB 오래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이 모습이 낯설지는 않으실 거예요. 예. 큰 뭐 이 곧 달릴 것처럼 얘기를 곧 달릴 것처럼 움직이다가 하루 이틀 만에 다 기대감을 죽여놓는 이런 모습 낯설지 않죠. 예. 이제는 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시점부터가 중요합니다. HLB는 항상 그랬어요. 상승 주다가 다시 다 반납하고 빠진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하고 다시 올라가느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계단식으로 계속 하락하느냐, 요 갈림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HLB 투자하면서 경험상은 이렇게 반납하고 난 다음에 저희를 또 피를 말리는 과정을 거치고 난 이후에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도 그런 그림을 그리면 괜찮지 않나. 뭐 어차피 부자연스러웠어요. 지금 이렇게 초반부터 지금 11월 초잖아요. 그럼 재신청까지도 아직 한두 달 남아있는데 지금부터 달려가지고는 재신청하기도 전에 뭐 주가가 12만원 돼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림이 좀 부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좋게 좋게 생각을 하고 어차피 요번에 올랐던 그 가격대에 대응할 수도 없는 분들이고 팔 생각도 없었던 분들이라면 굳이 빠졌네 올랐네 잔고가 얼마까지 갔었네 절대 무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저희를 피를 말리면 또 언젠가는 수익권으로 갈 수 있는 큰 그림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중요한 거지, 뭐 중간 가는 과정에 휴게소 들리든 말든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목적지만 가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야급신문이 또 HLB 요번에 자금 땡겨 왔는 거에 대해서 뉴스를 하나 내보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HLB 2천억 거래 85%는 묶인 조건부 투자, FDA 신약 승인 핵심 변수. 뭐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요번에 2천억 중에서 일부는 우리가 승인 과정에 단계 단계마다 돈을 꺼내 쓸 수 있는 거고, 한 300억 원 정도는 저희가 즉시 쓸 수 있는 돈이고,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다들 아실 거고, 풋옵션이라든지 이자 5%라든지 다들 인지를 하고 계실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팩트적으로 다 적어 놓은 거예요. 예. 뭐 폄하할 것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적어 넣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뭐 비판할 것도 없고 좋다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대로 해놨다. 우리가 뭐든지 주식에 관련된 재료가 나오면 그 재료를 받아들인 사람들도 각자 해석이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호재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들은 악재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재료 소멸로 받아들이고 여러 가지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야급신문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마냥 전부 다 호재로 치부할 내용은 아니다라고 그냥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거예요. 찬밥 더운 밥 중에서 얘들은 찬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 주주 입장에서는 봤을 때 저 2천억 규모가 비록 우리에게 완전 유리한 조항은 아니지만 이자도 나가고 쓸 수 있는 milestone 개념으로 달성을 해야지만 쓸 수 있는 돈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땡겨왔는 돈은 300억 원이고 나머지 1700억 원은 단계가 달성해야지만 쓸 수 있는 돈이니까 실질적으로는 300억 원을 땡겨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차피 이렇게 안 땡겨오면 이 사채 발행 한도도 있고 최대한 한도 내에서 다 땡겨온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유증을 해가지고 회사에다 돈을 갖다 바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맨날 들어오는 저 사채꾼들에게 또 주는 것도 탐탁지 않고 최선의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찬밥 더운 밥 따지지 않고 그냥 밥이라도 주면 고맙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를 뭐 나쁘다 안 좋다 얘기할 것도 없어요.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풋옵션에 대해서 조금 이제 대응할 수 있는 돈도 생겼고, 지금 풋옵션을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전환사채꾼들에게 외국계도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데 너가 풋옵션 할 거야 말 거야 라는 진회장의 어떻게 보면 경고문 같은 거죠. 그러니까 너 풋옵션 행사하지 마라. 하지 말지 이제 너가 고민을 해봐라 라는 식의 뭐 이런 자금 수혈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저는 풋옵션을 그렇게 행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쟤들도 저평단으로 들어왔는데 너 우리가 이렇게 나가야 되나 라는 생각도 가지게 될 거고, 여러 가지 주가 상황도 나쁘지 않고 곧 있으면 1, 2개월 뒤면 재신청도 하는데 풋옵션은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요점은 이겁니다. 요번에 땡겨온 자금은 밥은 밥인데 찬밥 더운 밥도 따지지 않는, 배고파 죽겠는데 찬밥 더운 밥이 어딨냐, 그냥 밥이면 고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이런 언론들에서 안 좋게 얘기하는 거는 찬밥 더운 밥 중에서 찬밥이니까 맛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여튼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 주가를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젠백스도 좋았고요. 젠백스 같은 경우는 제2임상 결과가 곧 있으면 나온다라는 얘기가 돌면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랐고, 올렉스 G2G 바이오도 좋았고요. 펩트론도 갑자기 올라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시장 흐름에 따라 움직였고, 메지온도 하락폭이 제법 컸었는데 다시 고점 근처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좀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 자, HLB 쪽으로 돌아와서 HLB 쪽은 항서제약이 소폭 하락을 하고 있고 HLB 펩은 3.7% 하락을 했습니다. HLB는 5.74% 하락을 하면서 47,600원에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2.38%에 마감을 했습니다. HLB 제넥스는 2.95% 하락을 했고 HLB 파나진은 2.69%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지수나 수급 측면에 봤을 때 다음 주도 어느 정도 외국인이 들어올지 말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걸 보는 걸 외국인이 들어오고 환율도 좀 내려가고 그러면 이제 또 지수가 하락을 마무리하고 돌아 나가려는 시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먼저 HLB 파나진은 1663원에 마감을 하면서 신저가를 기록을 했네요.
자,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 매수를 했고요. 자, 파나진 같은 경우 오히려 제자리가 아니라 그냥 더 깊은 하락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거래량 터트렸던 자리마저 다 이탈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뭐 HLB에서 거래량 실린 자리가 기준이 되고 뭐 지켜져야 되는 자리는 꼭 아닙니다. 예, 항상 투자를 해봤지만 HLB는 이런 봉을 쉽게 이탈을 해가지고 차트를 보는 사람들에게 혼동을 주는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파나진도 뭐 결국은 종가상 이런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더 추가적인 하락은 종가상 이탈하지는 않을 거다. 뭐 장중에 이런 식으로 아랫꼬리가 길 수는 있겠지만 종가상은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림을 만들지 않을까. 저는 이 음봉은 큰 의미 없다 생각을 합니다. 이 음봉도 잡아먹을 음봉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여튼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그 다음에 HLB이노베이션 1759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기타 법인 소량 샀고요. HLB 이노베이션도 지금 거래량 터트린 자리를 이탈을 하면서 지지라인 근처까지 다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좀 다음 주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반등 시그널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오늘 기록했던 저점을 깨고 내려가서 종가상 회복하지 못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뭐 밑으로 활짝 또 열려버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지금 오늘 기록했던 저점 이상의 양봉이 떠주는 그림이 나와주는 게 나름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봉 안 좋고 월봉은 아직 도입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개인적으로는 눌릴 수는 있어도 시간의 문제이지, 이 시간의 문제가 짧으냐 아니면 조금 더 길어지느냐 요 문제지, 요렇게 가면 오히려 재신청 때까지 주가 올릴 수 있는 그림상으로는 더 자연스럽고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1, 20% 먹겠다고 HLB 관련된 종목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거진 없고, 그리고 1, 20% 올랐다고 본전 안 오시는 분들도 대부분 많기 때문에 큰 의미 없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기대감으로 훨씬 더 올라갈 자리가 있고 내 본전이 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는 3,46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개인이 팔고 기관이 샀습니다. 자, 오늘 수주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보시면 조달청으로 백신에 관련된 공급 내용입니다. 64억 원의 계약금으로 뭐 요 정도로 계약을 했다. 이렇게라도 돈을 벌어야 되는데 요게 별로 그렇게 돈이 남는 장사는 아니거든요. 여튼 뭐 그래도 돈을 벌어와야 되는 입장이에요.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 HLB 테라퓨틱스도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제가 기준으로 삼았던 3,400원 라인은 지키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가급적이면 다음 주도 3,400원 위에서 마감이 돼야 또 빠르게 이 내려오는 각을 잡아먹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일단 이 경계 라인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시작을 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주봉도 뭐 나쁘지 않고요. 월봉도 지금 뭐 5월선 지켜주는 범위에 있기 때문에 저는 차트적으로는 아직 문제없다. 단기 차트가 아니라서 그렇지 그림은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바이오스텝 1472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요번 상승장에서 글로벌과 바이오스텝이 상당히 강하게 가다가 결국은 다 반납하고 마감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얘도 보면 뭐 지금 현재 1400원 초까지는 지금 열려있다 보시면 돼요. 예, 1400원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있고, 뭐 충분히 저기까지 가도 문제없는 상황이고 더 빼도 문제는 없는 상황입니다. 요게 뭐 어려운 봉 같지만 결국은 옆에 이렇게 내려가서 옆으로 기기 시작하면 여기 앞에 샀던 단타들이나 누군가는 다 팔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올라가는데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LB 글로벌은 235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HLB 글로벌도 보시다시피 다 반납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저항 맞고 떨어지고 난 이후부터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2200원 라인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2200원 깨지 않는 범위에서 간다면 또 위로 111선 다시 도전을 하는 거고, 이렇게 뭐 한 단계 한 단계 가야죠. 다시 원점으로 왔기 때문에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앞에서 있었던 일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찍었던 내 잔고는 머릿속에서 지우고 또 지켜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HLB 글로벌도 11월 중으로는 요번에 기록했던 3,000원권까지는 가져야 될 거예요. 예, 누군가를 exit를 시키기 위해서는 가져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하락은 아프지만 어쩌겠어요. 어차피 이게 2355원이다. 과연 뭐 한 90%의 주주들이 아직까지 손실 중일 거고, 요번에 3,000원대 팔았다고 해도 판 사람도 손실로 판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뭐 결과론적으로는 저는 뭐 올라갈 거라는 거에 베팅을 하고 또 승부를 걸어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HLB 제약입니다. 16,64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 제약도 111선까지 찍고 양봉 도찌 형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가급적이면 이 16,000원 라인을 지켜주고 돌아나가려는 시도가 나와준다면 그나마 지금 상황에서는 제일 나은 상황이고, 오히려 16,000원을 깨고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생긴 갭까지 메워버리면 제가 조금 피곤하게 시간을 훨씬 더 잡아먹는 흐름으로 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오늘은 111선을 지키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16,000원 라인만 지켜줘도 고맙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세력 털고 나갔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음봉에다가 거래량까지 나오고 뭐 이러니까 기본적으로 차트 기본적인 개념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거 끝났다, 세력 다 털고 나갔다 라고 얘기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팔고 튀어야죠. 예. 그거 아니면 아니라고 그냥 믿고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뭐 요번 상승 때 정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정리는 하지 않고 뭔가 오히려 시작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으로 기다려 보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HLB 생명과학도 4,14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HLB 생명과학도 지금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갭까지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뭐 한 21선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죠. 정말 심하게 뺀다 그러면 3,700원대 라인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21선을 깨뜨리지 않는 선에서 다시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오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았고 저희가 급할 거 없잖아요. 어차피 내가 지금 대응할 수 없는 가격권이라면 굳이 하루하루의 마음을 아파하고 또 긴장할 필요 없다. 결과론적으로 얘가 최종 목적지에 갈 수 있는 놈인지 아닌지 그거만 판단하고 기다리셔라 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이걸 뭐 어떤 답을 내려놓고 투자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가능성에 베팅을 하고 투자를 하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답을 제시할 수는 없지만 제 개인적 판단으로 물으신다면 저는 긍정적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오히려 이 37,000원권을 기록을 하고 풋옵션이 많이 나왔을 때보다는 현재 상황이 저는 훨씬 더 나아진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금적인 문제에서도 큰 돈은 아니지만 묶인 자금이 있는 상태에서 일부 자금밖에 못 들어왔다라고 쳐도 어느 정도 저희에게는 숨통을 트일 수 있는 부분이고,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불안감을 안고 갈 수는 있습니다. 저 자금을 쓸 수 있냐 못 쓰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숨통은 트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끝.